사일런트 케이스가 후면팬이 메인보드 전원 연결인 건 조용한데 이제 파워 직접 연결인 건 좀 시끄럽습니다. 팬의 RPM이나 뭐 팬의 뭐 소음은 똑같아요. 근데 이제 메인보드 연결하면 얘가 이제 전압을 조절을 해놨어요. 우리 그 모텔에 이 조광기 있잖아요. 불빛 조절하는 거. 그것처럼. 그래서 조절이 돼가지고 좀 낮게 도는데 파워에 연결하면 이게 RPM이 이제 최대 RPM으로 돕니다. 한 400, 500인데 1400, 500이 최대 RPM이면 낮은 겁니다. 예, 인텔 정품 쿨러는 3000 넘어요. 지금 요거랑 요거랑 소음 1도 없는 거예요, 원래. 그러니까 아예 소음이 없어요. 무소음. 컴퓨터 켜져 있는지를 몰라요. 근데 지금 이 컴퓨터에 소리가 좀 나죠. 좀 납니다. 아예 안 나죠. 이제 이 후면팬이 메인보드 연결이면은 이제 안 나는데 파워 연결하면 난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예, RPM을 좀 떨어뜨려야 되죠. 메인보드에 연결하면은 CPU 온도에 따라 이 후면팬도 RPM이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해요. 그런데 지금 이거는 내장 그래픽이고 그래픽카드가 없습니다. 케이스 내부 발열은 그래픽카드가 원인이기 때문에 내장 그래픽이기 때문에 이거 RPM이 지금 요 정도인데 요 정도로만 돌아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항을 달아서 해결하면 됩니다. 저항을 직접 이제 연결되어 있는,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걸 요 사이에 저항을 달면 되는 거예요. 저항은 이거 조이풀인가? 여기서 나온 거 뭐 27옴짜리 뭐 아무 데나 나온 거 사도 됩니다. 예. 감속 저항 27옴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50옴짜리가 있고 이제 27옴짜리가 있는데 이제 이 숫자가 높을수록 팬 RPM을 더 많이 떨어뜨립니다. 그러니까 뭐 50옴짜리는 RPM 1000짜리를 뭐 500으로 떨어뜨린다면 27옴짜리는 한 700? 요 정도? 예, 살짝 떨어뜨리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데 이 저항이 되게 뜨거워집니다. 이게 이 부분이 되게 뜨거워져요. 그러니까 다른 선이랑 이렇게 맞닿아 있으면, 예, 이렇게 맞닿아 있으면 안 되겠죠. 이게 녹아버리겠죠. 위험하겠죠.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구석에, 예, 짱 박아버린 겁니다. 이렇게. 예, 끝에 밀어가지고 이렇게 짱 박아버린 거예요. 사일런트 케이스가 뭐 어떤 업자들은 이거 뒤쪽으로 선을 못 넘긴다고 하는데, 그건 이제 걔가 이제 실력이 없어서 그런 거고, 선을 이렇게 쫙 피잖아요. 그러면 틈이 지금 요거밖에 안 되잖아요. 예, 틈이 요거밖에 안 되는데 이 틈에 다 깨끗하게 딱 닫힙니다. 예. 할 수 있어요. 뒤로 넘겨가지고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사일런트 케이스 이거를 설계한 사람도 뒤로 선을 못 넘길 거라 생각을 했는지 요 앞에 공간을 이렇게 마련해 놨거든요. 이만큼. 이 공간이 상세 설명에 봐도 뭐라고 적혀 있냐면 선을 묶을 수 있는 공간을 앞에 마련해 놨습니다 라고 돼 있어요. 예, 아닙니다. 뒤로 넘길 수 있어요. 요거는 그래픽카드 나중에 달 거 대비해서 6핀 전원선 빼놓은 거고, 이거는 이제 하드 달 거 대비해서 선 빼놓은 거예요. 이건 앞쪽으로도 빼놨고, 예, 뒤쪽으로도 빼놨어요. 예, 파워 달 수 있는 선을 앞쪽으로도 뒤쪽으로 다 해놨습니다. 어느 쪽으로, 양쪽으로 꼽을 수 있거든요. 이분이 이쪽으로 하드 전원 꼽는 거 이쪽으로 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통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이거 나사뭉치랑 이거 그냥 통으로 그냥 다 뜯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그대로 스피커만 빼서 꼽았어요. 그리고 사일런트 케이스 이 뒤에 브라켓 있잖아요. 요거 브라켓. 요 브라켓이 이제 그래픽카드 달면 이거 띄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래픽카드 사용하다가 나 그래픽카드 뭐 동생이 줄 거야 다시 뺐어. 그러면 비어있으면 보기 싫잖아요. 그래서 그때 요걸로 칸막이를 막는데, 요게 일반적인 흰색 그 브라켓보다 이게 도장이 조금 다릅니다. 조금 더 좋아요, 도장이. 예. 그래서 요걸 깨야 좀 어울리더라고요. 아예 딱 맞아. 그래서 이거 통째로 다 여기다 넣어놓으면 되죠. 여기다 갖다. 여기다 넣어놓으면 하드 달 때, 아니, 여기다 놓으면 안 잊어먹지. 이거 따로 챙겨주면 잊어먹어요. 자, 저항 달았습니다. 아, 저항 달았는데도 조금 RPM이 있네요. 지금 시리릭 하는 것도 지금 이 팬 자체에서 나는 소리인데, 아닌데? 아, 이거는 가끔 시리릭 하는 거 요거는요, 이 좀 타워쿨러에서 나는 소리구나. 이 정도면은 거의 이제 무소음이에요. 지금 이렇게 가까이 있어서 그렇지 RPM이 좀 떨어졌어요. 여기서 있으면 1도 안 들립니다. 무슨 소리인지. 그런데 이제, 아, 요거를 달았는데, 아, 그래도 조금 그러니까 팬이 빨리 돌아간다는 소리, 우 하는 소리가 있어. 그러면 50원짜리 저항 달면 됩니다. 50원짜리. 지금 요거를 한번 맞고, 요거를 정리시켜놓고, 요 AK600W는 제가 설명을 했죠. 이거 예, 소음 1도 없습니다. 이거 이 파워 중에서 팬 소음이 이렇게 없는 것이 쿠거랑 요거 두 모델이에요. 아, 이게 저렴한 모델 중에서, 아, 파워 6만원짜리 8만원짜리는 다 이렇게 조용해요. 소음 1도 없어요. 근데 3만원대 후반이나 4만원대 파워 중에서 이렇게 조용한 파워는 거의 없어요. 예, 뭐 제가 발견한 건 모델 두 개입니다. 안 믿기시면 뭐 마이크로닉스 엘리트나 쿨러마스터 있잖아요. 4만원대 파워. 전격 4만원대 그거 사봐요. 예, 이렇게 소리 조용하지 않습니다. 팬소음 1도 없어. 여기는 뭐 엑셀 파워 이거? 이거? 이거 후 하는 소리 나요. RPM 겁나 높아. 완전 잘 나왔어. 50옴짜리 저항. 여기 있다. 요게 50옴짜리 저항입니다, 이게. 이걸로 바꾸면 더 줄어들어요, 이게. 볼까요? 지금 그대로 써도 될 것 같네요. 예. 아, 조금 있다. 진짜 조금 있다, 지금. 이거는 일반적인 컴퓨터 업자는 절대 생각도 하지 않은 소음 수준입니다. 진짜 조금 후루룩 있네요. 이건 그냥 이거까지 안 달아도 될 것 같아요. 이거까지. 이거 달면 더 떨어지는데, 가끔 이제 팬이 처음에는 잘 도는데 이제 시간이 좀 오래 지나고 한 1년 지나잖아요. 그럼 이게 잘 안 돌아요. 이거 너무 세서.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딱 돌리면 이제 그때 드르르 돌아가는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 지금은 후면팬 전원을 연결 안 해놓은 상태예요. 안 돌죠, 지금. 돌지 않습니다. 예. 안 돌아요. 저항 없이 그냥 직접 꽂아 볼게요. 직접. 잘 녹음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우웅 하는 게 있죠. 빼면 아무 소리도 안 나고. 약한 저항입니다, 이번에. 약한 저항 27옴짜리. 근데 일반적인 컴퓨터 업자는 이런 소리는 소음이 없다 생각하지. 예, 제가 좀 소음에 되게 조용한 컴퓨터를 좀 추구하기 때문에. 27옴짜리. 어우, 안 꼽혀.
조금 줄었어, 조금. 조금 줄었어요. 근데 아까보다 소리가 덜 나는 것 같은데? 이번에 센 저항? 그 저항을 약한 거 다른 거랑 안 달았을 때는 거의 좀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센 저항입니다. 이번에 센 저항 50옴짜리, 56옴. 센 저항. 56옴짜리는 지금 돌아가고 있죠. 56옴짜리 생각보다 잘 돌아가요. 예, 잘 돌아가. 팬을 멈춰봅니다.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56옴짜리 넣으면 거의 안 들립니다. 예, 팬 안 돌 때랑 거의 똑같아, 소리가. 이 정도 컴퓨터 소음이면 무소음이라 봐야죠. 케이스가 사일런티라는 이름, 그러니까 조용한 컴퓨터라는 컨셉으로 나왔잖아요. 그럼 후면팬을 파워 직접 연결하면 안 되죠. 메인보드로 연결해야 되죠. 메인보드로 연결하면은 아까 팬이 지금 요 상태 있죠. 요 상태 지금 센 저항 달았을 때 이때처럼 조용하게 돌다가 온도 올라가면 또 후 올라가고 내려가고, 평상시에는 이렇게 소리가 아예 안 난다는 거잖아요. 지금 아예 소리가. 그러니까 사일런티라는 컨셉으로, 그러니까 조용한 컴퓨터 컨셉으로 나왔으면 후면팬이 메인보드 연결이어야지. 메인보드 전압 조절이 돼가지고 팬 속도 60% 돌게 만드는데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지금 3핀으로도 조절되는데, 이거 원래 초기 모델은 이 사일런티 케이스 초기 있잖아, 초기. 이건 지금 초반 모델 아닙니다. 초반 모델은 메인보드 3핀 연결이었어요. 예, 검은색은 파워 직접 연결이었어요. 그래서 예, 흰색은 메인보드 3핀인데 예, 검은색은 왜 후면팬이 저기 파워 직접 연결입니까? 라고 제가 그때 그랬거든요. 나중에 되니까 흰색도 이제 파워 직접 연결 바꾸더라고요. 이 사일런티라는 컨셉이랑 안 맞죠. 지금 이 케이스의 후면팬을 결정을 하니까, 아, 여기에다 후면팬 닦아? 하는, 후면팬 뭐로 닦아? 그 결정하는 사람이 이 메인보드 3핀으로 연결해야지만 팬 속도가 조절이 되고, 뭐 1500rpm이 이제 온도가, CPU 온도가 낮으면 900, 뭐 800까지 조용하게 도는 그 개념에 대해서 파악하고 있지 않은 사람 같습니다. 그걸 잘 모르는 사람 같아.
예전부터 보면 그런 컴퓨터 부품들, 뭐 케이스도 그랬고, 그래픽카드 쿨러가 그랬지. 그래픽카드 쿨러 H4870 온도 겁나 100도 넘는데 쪼그만 쿨러 달아놓고 생각 없이 만들어진 그런 제품들이 되게 많습니다. 생각 없이 진짜. 팬 부분을 빼고 나머지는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이게 도장도 되게 괜찮고 디자인도 예, 딱 비싸고 고급스럽게 보이잖아요. 이런 부분은 괜찮아. 뭐 앞에가 너무 긴 거 있잖아. 이거는 솔직히 에바고 여기 잘랐어야지. 예, 그건 좀 에바고. 지금 옙코가 이런 디테일한 게 부족하다니까요. 이런. 어? 내가 만약에 컴퓨터 뭐 옙코 대표잖아? 야, 이거 바로 후면 메인보드 3핀으로 바꿔버려. 어? 사일런티라는 이름을 달고 나왔는데 당연히 메인보드 연결이지. 지금 H410, H310 보드도 메인보드에서 3핀 저기 팬을 전압으로 속도 지원을 하는데, 근데 그냥 이걸로 놓아서 그냥 그대로 출시해서 팔잖아. 꼼꼼하지가 않은 거예요. 꼼꼼하지가. 저처럼 이렇게 꼼꼼하지가 않은 거예요. 예코가. 3만 얼마에서 지금 15,000원으로 반토막 났습니다. 반토막. 약간 얘네 디테일한 게 없어. 커넬케이스 전면 베젤 있잖아요. 커넬케이스 전면판 이거. 커넬 케이스는 전면판이 그 팬도 없어요. 팬이 안쪽에 붙어 있어. 그 전면팬은 그냥 메쉬랑 플라스틱만 있어. 그냥 메쉬망이랑 플라스틱만 돼 있다고. 근데 그거 이제 박살났어요. 그게 되게 약해. 여기가 찌그찌 깨졌어요. 그래서 아, 전면 메쉬망만 이거 여기 전면 팬 베젤 있잖아. 앞에 판때기 플라스틱 요것만 살려고 하는데 이거 얼마예요? 11,000원이래요. <laughs> 그거 11,000원이래. 아니 커넬 케이스가 후면팬 하나, 그리고 전면팬 3개, 그리고 프레임까지 합쳐가지고, 그리고 나사까지 다 합쳐서 24,000원이잖아. 근데 팬도 없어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커넬 케이스는 이 팬이, 전면 팬이 3개잖아요. 그게 베젤에 붙어있지 않아요. 안쪽에 철판에 붙어있어요. 근데 팬도 없는 그냥 단순한 플라스틱의 메쉬 있잖아요. 그거 달렸는데 그걸 11,000원을 받았다고. 그 11,000원이래. 그 부품 가격이 그렇게 설정되었기 때문에 자신들은 11,000원 받아야 된대. 그래, 물론 아수라. 그래, 아수라 이건 잘 만들었어. 그래, 아수라 잘 만들었어. 아수라. 아, 예코는 케이스가 중국, 그 예코 중국 공장에서, 그 예코가 중국 공장에 생산하잖아요. 그 계약 맺은 중국, 그 중국에서 생산하는 공장이, 그 공장에 뭐 여러 가지 유명한 그 브랜드로 케이스 같은 거 많이 납품하거든요. 이게 설계 케이스를 어떤 팀이, 하나의 팀이 설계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좀 뭐 나눠진 것 같아요. 어떤 그냥 뭐 통째로 사가지고 그냥 앞에 베젤을 바꿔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 또 어떤 것도 설계하기도 하고, 어떤 것도 다른 뭐 좀 개량하기도 하고 뭐 그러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예. 아수라처럼 만들었어야지. 케이스에 달린 후면팬도 RPM이 1500이에요. 이것도 사일런티에 들어가는 팬이랑 거의 동일한 팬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 팬이. 근데 요거는 연결이 메인보드 연결입니다. 메인보드 3핀 연결이에요. 메인보드. 여기에 꼽혀 있죠, 이거. 예, 메인보드 3핀 연결이에요. 그러니까 이 팬을 파워에 직접 연결하는 방식으로 연결을 하잖아요. 그럼 웅 하고 사일런티 케이스면 그렇게 소리가 납니다. 근데 메인보드 연결이니까 메인보드에서 RPM 조절이 되어 있죠. 뭐 자막으로 설명했다시피 사용자가 뭐 옛날 AMD 보드처럼 들어가서 팬 속도 조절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이오스에서. 그냥 이 보드 사면 그렇게 되어 있어. 예, 조절되어 있다니까요. 60%, 70%, 50%로 이렇게. 딱 꼽으면, 여기다 메인보드 꼽으면 900으로 확 떨어집니다. 팬 RPM이 뭐 제가 뭐 1500, 900, 뭐 2000, 뭐 3000 뭐니까 아니 대체 어느 정도가 되는 거야 감이 잘 안 잡히실 텐데 900 RPM이나 1000 RPM이면 어떤 팬이라고 해도 900이나 800이나 1000 RPM이면 팬이 돌아가는 소리가 안 들려요. 뭐 비싼 팬이고 싼 팬이고 아무리 싼 팬이라도 1000 RPM이면 아무 소리도 안 들립니다. 1500 정도부터 이제 우 하는 소리가 조금씩 들리고 2000 되면 완전 많이 나지. 3000 되면 소위 말하는 full PM 굉음이 납니다. 언더바 케이스에는 지금 메인보드 연결인 거를 이제 채용을 해서 언더바 케이스 무소음이에요. 그래서 이 케이스는 후면팬이 메인보드 연결이라 다시 한번 말하지만 사일런트에 들어있는 팬이랑 거의 똑같은 팬입니다. RPM 최대 RPM이 아주 조용해요. 소음이 없단 말이야. 쿠거 파워에다 이거에다 이렇게 딱 이렇게 조합하잖아요. 세 개. 그러면 컴퓨터 켜졌나? 또 사람들 컴퓨터에서 전화와요. 아, 사람 컴퓨터가 켜져 있는, 켜졌구나. 모른단 말이야. 이 불빛 보고 알아요. 이 불빛 보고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 근데 사일런트 케이스는 뭐 영상에는 얼마나 그 소음이 녹음됐는지 모르겠지만 우 하는 소리가 이 책상 위에 올려놓고 쓴다면 들립니다. 우 하는 게 거슬려요. 그렇게 만들면 안 되죠. 이렇게 바꿨어야지. 그래서 지금 뭐 전체적으로 뭐 말하고 싶은 건 바로 뭐냐. 케이스 제조사들이 실제로는 케이스 쿨링에 별 관심이 없다는 건 아나요? 제가 이렇게 말하면 또 이해가 안 될 겁니다. 아니, 컴퓨터 케이스를 제조하는 회사가 요즘 막 쿨링에 대해서 컴퓨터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관심이 많은데 왜 실제 쿨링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 라고 의문을 던지겠죠. 너희들이 멍청해서 그래.